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해 부산의 5개 대학에서 총장 선거가 있습니다. 한 해에 5명의 총장이 한 번에 교체되는 건 매우 이례적인 경우인데요. 각 대학마다 어떤 과정과 과제를 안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보도에 정세민 기자입니다.
지역대학 가운데는 부산대가 지난 4일 총장 임용 후보자 선거를 마치면서 가장 먼저 총장 교체의 테이프를 끊었습니다. 2차 투표까지 가는 과정을 통해 법학전문대학원 차정인 교수를 1순위 후보로 선정한 가운데 지금은 대학 내에 검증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연구윤리위원회에서 이제 심사를 하고요. 그다음에 교육부에 승인 신청을 하게 돼서 보통 이제 이상이 없으면 2달 안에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산대 총장 선거에서는 사상 최초로 모바일 투표가 도입되면서 86.5%라는 높은 참여율과 함께 금품 선거 우려와 선거 후유증 등의 부작용은 피했습니다. 그러나 교수들에 비해 교직원과 조교, 학생들의 참여 비율이 적은 것은 앞으로의 과제로 남았습니다. 올해부터 직선제를 도입하는 부경대는 오는 6월 11일 차기 총장 선거일로 정하고 준비 작업이 한창입니다. 사립대로는 동아대가 오는 4월 재단 이사회에서 새 총장을 뽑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한석정 현 총장의 연임 여부가 관심사입니다. 동의대는 현 총장의 임기가 만료되는 8월 중 이사회 의결로 새 총장을 선임할 예정입니다. 지난 연말 전임 총장의 중도 하차로 다음 달 중 새 총장을 뽑게 된 부산외대는 대학 내 갈등 해소를 위해 직선제를 포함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새 총장 선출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예, 기본적인 저희 법인에서 생각하는 부분은 구성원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리고 법인에서는 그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서 민주적인 방법으로 차기 총장을 선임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대학의 재정 상황이 갈수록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각 대학마다 새 총장에 거는 기대는 높아지고 그만큼 후보자들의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올해 새로 뽑히게 될 부산 지역 5개 대학의 총장들은 학령 인구 감소에 따른 위기 상황 속에서 대학의 생존 전략 마련이라는 공통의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세민입니다.